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드릴 때는 우리가 자라야 한다. 그러면서 믿음이 자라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왜 자라야 됩니까? 사람이 자라는 것, 그것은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람이 자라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일입니다. 사람은 왜 자라야 되나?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일하려고 자라야 되는 겁니다. 일하지 않으면 자라면 자랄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그 뭡니까? 일하지 않으면 덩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먹는 게 많아져요. 그래서 덩치가 크고 먹는 걸 많이 먹으면 그걸 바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바보라는 말은 거기서 나온 거예요. 바보, 바보. 그리고 일은 안 하고 밥만 많이 먹으면 그래서 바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일을 하려고 하는 일꾼 되게 하려고 우리는 자라야 되는 겁니다. 믿음은 왜 자라야 됩니까? 믿음이 자라서 뭐 무슨 기적을 행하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인정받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믿음이 자라서 인정받는 겁니까? 결국 믿음이 자라서 인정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할 때에 그때 인정받는 거죠. 그래서 1절 말씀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마땅히. 믿음이 자라면 당연히 그리스도의 일꾼 된다. 일꾼 돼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성장시키려고 하는 이유도 그 사람 믿음이 성장해서 그 사람이 뭐 무슨 기적을 행하고 무슨 어떤 일들, 큰 일을 막 행하는 그 일 자체가 뭐냐. 그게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것은 결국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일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종종 사람들은 어떤 맡겨진 일을 할 때에 그 일이 자기를 위한 일인가? 아니면은 맡겨준 그 일을 맡겨준 그 사람을 위한 것인가 하는 일이죠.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십시오. 목사가 자기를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교회에서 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 재산 늘릴까? 만일 목사가 그러고 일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옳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만약에 공무원을 한 사람이 공무원을 하면서 도시개발 쪽에 일을 한다고 해서 자기가 좋은 땅들은 여기저기 자기가 땅 많이 사놓고 그러니까 감옥에 가는 거죠. 왜? 그러면 안 된다는 거거든. 자기를 위해서 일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되고, 목사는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일해야 되고, 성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일해야 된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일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의 일꾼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 13절 말씀 보면 그렇습니다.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열심히 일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열심히 일한 사도 바울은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얘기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그럼 여러분들 응급실에서 일하는 간호사는 어떻습니까? 피 안 묻히고 일합니까? 응급실에서 일하면 피 묻히고 일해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응급실에서 일하면 아픈 사람이 막 소리 지르고 막 아우성을 치고 이런 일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게 싫으면, 그거 하지 않으려면 응급실 가서 일하면 안 되는 거죠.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전쟁터에 나가면 군복 하나도 더럽히지 않고 그냥 옷 줄 잡은 대로 줄 그냥 바지에 줄 그대로 입고 그거 유지하기를 원하는 겁니까? 전쟁터에 나간 군인은 옆에서 전우가 총에 맞아 죽고 그냥 땅에 엎드려 포복하고 기고 포탄이 옆에서 터지고, 이런 일들이 당연한 거지. 하나님의 일하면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일하면서 뭘 불평이 많아요? 왜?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거? 원래 그런 줄 모르고 일하기 시작한 겁니까? 그런 줄 알고 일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 줄 알고. 뭐 거기 가면 대우받고 거기 가면 인정받고 거기 가면 높아지는 줄 알고 일한 거? 그렇다면 전쟁터에 왜 나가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응급실에 왜 근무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나 똑같은 거죠. 결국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19절 말씀 다시 보면 내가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도다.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그것만 아니라 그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이 작정하기로 하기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 같이 우리를 하나님이 그렇게 두셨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천사와 사람들에게도 구경거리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그것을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할 때 10절 말씀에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때문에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하느냐? 내가 일꾼 되어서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어리석게 되고 그래서 너희가 지혜롭게 되고 우리가 약하고 너희를 위해서 그런데 너희는 강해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자기를 비워서 그들을 채우는 것. 이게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 된 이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뭘 잘못 가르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잘못 가르쳤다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기복신앙, 성공신앙, 그것을 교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하나님의 일꾼 되는 것이 그렇게 하면 복을 받고 그렇게 하면 성공하고 이것을 배워가지고 복 받고 성공하려고 그렇게 일을 하다가 보니까 그게 안 되면 늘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세상 말로. 원래 그런 게 아니거든요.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죽이기로 작정된 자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려먹는 거예요. 만물의 찌꺼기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 겁니다. 벼랑 끝에 세워져 있는 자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모시는 거예요. 그게 일꾼이라는 거예요. 그게. 근데 우리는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늘 내가 예수 믿고 그리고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어떤 복을 주시고 어떤 나한테 뭐 잘해주셔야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늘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 나라 가면 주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면, 이 땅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가면 하나님께서 잘했다, 수고했다, 그리고 칭찬하실 거예요. 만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복신앙, 성공신학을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제대로 죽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순교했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은 복받지 못한 사람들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들은 만물의 찌꺼기같이 죽기로 작정된 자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모셔서 벼랑 끝에 서 있다가 결국에는 그렇게 떨어진 사람들처럼 그렇게 되었는데, 성경은 그게 맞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일꾼은 그게 맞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일하는 일꾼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일꾼. 세상의 직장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직장은 나를 위해서 일하니까 봉급 더 주는 대로 늘 가야 되죠. 나를 위해서 일하니까 좀 더 편한 데로 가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꾼, 그리스도의 일꾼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니까 더 편한 데, 더 많이 주는 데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그냥 가는 거지. 보내시는 곳에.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보세요. 그 사람들이 여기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곳인가 보다. 그리고 다 가는 거지. 편한 나라로, 좀 더 좋은 나라로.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누가 갑니까? 하나님이 부르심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곳으로 가는 거지. 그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처음부터 일꾼이라는 사람들이 생각이 잘못돼서 그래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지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왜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의 일꾼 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의 몇 가지 기본적인 원리가 분명합니다. 그 원리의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은혜 원리예요. 은혜 원리. 내가 받은 은혜, 그 은혜가 뭐냐? 그래서 사람들은 구원의 은혜만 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갈 수 있는 구원의 은혜만 해도 주님, 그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럴 수 있는, 이게 내 안에 은혜가 있는 사람들의 은혜.
어떤 사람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질병 가운데서 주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주의 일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꾼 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저 인생의 벼랑 끝에 서 있다가 하나님 한 번만 회복시켜 주시면 제가 주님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은혜 안에는 다 무엇이 담겨 있냐면 자기만 아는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비밀을 맡은 자, 이렇게 이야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비밀이 있다고. 비밀. 그런데 이 비밀이 없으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에게 왜 그거 해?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하는데? 그래도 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은혜, 그럴 수밖에 없는 비밀, 이게 있어야 진짜 일꾼이 되는 거죠. 어떤 영주가 정원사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정원사를 구해가지고 정원사 일을 시켜보니까 얼마나 정원을 잘 가꾸는지. 근데 이 정원사는 특이한 게 정원만 잘 가꾸면 되는데 정원에 화분들도 있고 정원에 무엇 나무도 있고, 그런데 야, 정원에 화분도 그냥 놔두지 않고 화분에다 막 조각을 해놓고 뭘 깎아놓고 뭘 세워놓으면 거기다가 나무도 막 깎아서 세워놓고, 아니 그런다고 돈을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참 영주가 보니까 참 특이해. 그래서 하루는 정원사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아니, 너는 왜 이렇게 이 정원에 이렇게 열심을 내니? 그런다고 그래서 내가 너한테 돈을 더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이렇게 정원에 열심을 내는데? 그랬더니 그가 이야기하기를, 저는 정원을 사랑해요. 저는 정원을 사랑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켈란젤로예요. 미켈란젤로를 데려다가 정원사로 처음에 어렵고 힘들 때 정원사로 데려다 쓰니까 미켈란젤로가 정원에서 그렇게 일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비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녀들이나 누굴 보세요. 왜 그 사람들은 돈을 벌어가지고 거기다 돈을 쏟아붓까? 다른 사람들이 아니 얼굴도 그렇게 예쁘지 않은데 왜 그 사람한테 그렇게 선물도 하고 막 왜 그렇게 하는데? 대답은 간단해요. 제가 좋아하거든요. 제가 사랑하거든요. <coughs> 바로 그게 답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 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비밀이 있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죠. 비밀. 내가 받은 은혜의 비밀. 이 비밀이 있기 때문에 이 비밀이 있는 사람은 그 비밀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렇게 일꾼으로서 충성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명의 원리죠. 그분이 내게 무엇을 사명으로 주셨을까 하는 사명입니다. 내게 주신 사명. 그러니까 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냥 사명을 위해서. 왕이 신하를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 여기 독에다가 물을 채워라. 저 우물물을 퍼서 독에 물을 채워라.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신하가 뭐 열심히 우물을 길어서 독에 채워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독이 깨진, 밑빠진 독이야. 깨진 독이야. 물을 막 빨리 부어가 길어 올려서 부으면 물이 다 빠져버리고 다 빠져버리고. 그러다가 그 신하가 왕에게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임금님, 독이 밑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만둬야지 어떡하겠냐. 그래 그만두라고 그랬어요. 다른 신하에게 저 독에다가 물을 채워라 그랬더니 열심히 물을 기르다가 독에 채웁니다. 근데 역시 밑빠진 독이 채워질 리가 없죠. 왕에게 와서 이야기하기를, 전하, 독을 바꿔주시면 제가 채우겠습니다. 다 깨져가지고 물이 채워지질 않습니다. 그래? 그럼 어떡하겠니? 그만둬야지. 다른 한 사람이 또 일을 맡아서 열심히 물을 기르다가 독에 채웁니다. 얼마 후에, 한참 후에 종이 왔어요. 종이 와서 이야기하길, 임금님, 우물 안에 금이 들어있습니다. 금덩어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금덩어리를 가지고 왔어요. 임금이 그에게 이야기하길, 그래, 수고했다. 그게 네 거야. 그래요. 사명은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라고 한 게 원래 임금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아니에요. 그게 임금의 생각이 아니라 원래 임금의 생각은 우물 안에 있는 금 네가 가져가거라. 그 얘기를 하려고 싶은 건데 그 얘기를 끝까지 안 한 것뿐이지. 그런데 사람들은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게 내 사명인 것처럼 생각한 거죠. 진짜 사명이 뭡니까? 진짜 사명은 저 영혼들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가 너에게 맡겨주는 영혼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 바늘로 찔러도 피도 안 나올 사람이다. 저 사람 원래 불교로 오래 다니던 사람이라 저 사람 안 됩니다. 저 사람 배운 게 많아서 똑똑해서 저 사람은 안 되고, 저 사람은 돈이 많아서 안 되고요. 저 사람은 어째서 안 되고, 우리는 늘 하는 얘기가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저 영혼은 내 거야. 그런데 네가 관리해야 돼. 네가 돌봐야 돼. 네가 책임져야 돼. 네가 구원해야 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게 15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습니다. 스승된 사람들은 못 낳아요. 어떻게 낳습니까? 스승된 사람들은 밑빠진 독에 물을 왜 채워야 됩니까? 그런데 아비 된 사람은 바로 채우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그거라는 거예요. 사명의 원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그 원리를 모르니까 우리는 충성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일해야 돼요. 마지막 하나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참 어려워하는 것이 이 본이라는 거거든. 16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유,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슨 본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을 주로 많이 해요. 저도 한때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야, 내가 뭐 나도 못하는데 내가 누구한테 뭘 가르치나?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러면 하나 물어봅시다. 공부 못했던 엄마는 애들한테 공부 안 해도 된다고 얘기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공부 못했던 엄마는 오히려 자녀에게 내가 공부 안 해보니까 힘들더라. 그러니까 너도 공부해야 된다. 그러고 <laughs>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저희 아버지가 그런데 시골 교회니까 밭이 있었어요. 시골 교회니까 밭이. 그래서 시골 교회 밭에다 배추도 심고 무도 심고 이것저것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아버지가 농사를 거기다가 텃밭이죠. 텃밭처럼 농사를 짓고 그러는데 제가 생각을 할 때 그래요. 저희 아버지가 삽질을 어떻게 하는지를 가르쳐 줬어요. 우리 아버지가 뭐 삽질의 선수라 농부라 삽질을 가르쳤습니까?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가 삽질을 가르칠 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손으로만 푸면 힘들어. 발로 눌러서 삽을 땅에다 박고, 그리고 그냥 풀려고 하면 힘들어. 삽 끝에를 누르면 우리 지렛대 원리처럼 그러면 흙이 퍼지는 거야. 그렇게 버리는 거야. 그렇게 배운 거예요. 아, 삽질은 그렇게 해야 힘이 안 드는 거구나. 우리 아버지가 농부라 삽질의 선수라 그렇게 가르친 건 아니에요. 낫질을 저희 아버지가 가르칠 때에 낫으로 풀을 베려고 하면 힘들어. 풀을 잡고 낫하고 같이 잡아당겨. 풀을. 정말 그래요. 풀을 잡고 낫하고 같이 잡아당겨. 이게 낫질이 되는 거지. 손 가만히 있고 낫질만 하려면 힘들어요. 우리 아버지가 낫질 선수라 그렇게 가르친 건 아닙니다. 내가 뭘 완벽하게 잘해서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데까지, 본을 보일 수 있는 데까지 본을 보이면 되는 거죠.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내가 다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본을 보입니까? 목사가 뭘 다 잘해가지고 본을 보이면 목사가 이 자리에 어떻게 서서 여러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모든 걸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본받을 때에 아, 거기까지는 맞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걸 배우는 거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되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끊임없이 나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우리가 일꾼의 원리인 거죠. 일꾼은 그리스도를 지속적으로 계속 본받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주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일꾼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일꾼 돼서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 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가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일꾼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이 되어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 사명 영혼 구원을 위해 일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그리스도를 잘 본받아 다른 사람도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올 수 있게 하는 본이 되는 신앙생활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완벽해서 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본이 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만큼 그들도 또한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에 저희들이 사용되는 것을 믿사오니 저희들이 더 열심히 주님을 본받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는 주일은 남선제 또 헌신예배입니다. 남선제 모든 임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맡겨주신 일 충성할 수 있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주신 일들에 충성하는 일꾼들 되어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맡겨주신 일 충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